아, 이사님은 어떠셔?
이제 많이 안정을 찾으신 것 같아요. 병원도 다시 다니시겠대요.
잘됐다. 간만에 이제 둘이시네. 아참, 나랑 같이 병원 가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가 이사님 병원까지 모셔다 드리고 싶어. 왜 그렇게 쳐다봐?
세상의 수많은 여자들 중에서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날 알아봐 주는 게 고맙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First Blood. Minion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언니, 송아 좀 말려봐.
비결이라니 아껴도 무슨 소용이야.
당최 내 말은 듣질 않아.
나 때문이야?
뭐가?
우리 송아 싫은 게 나 때문이냐고.
그래, 나 속 까놓고 얘기할게.
아,
나 언니 좋아하지만 차도 맺는 건 싫어.
그림자랑 따로 놀자. 그림자랑 따로 놀긴 싫어.
전통의
차도 복 없는 건 당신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왜 너 뭐해?
하나만으로도 원통하다고 내가 한이 맺혔어.
그림자랑 싸운다.
어머나, 가만히 있으니까 사람을 가만히로 하시나.
실패가 네,
어떻게 사람을 면전에 두고 그런 막말을 할 수가 있대요?
둘, 넷,
막말이라니요. 사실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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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가 원체 솔직해요.
솔직하면 사람 가슴에 그렇게 비수를 꽂아도 된대요?
왜 너 뭐 하는 거 있니? 아, 아.
날도 더운데 왜 숨이 쉴까?
혼자 교양 있는 척 우아는 다 떨면서 가만 보면 말본새는 저질이시네.
어? 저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나 화났어요?
천만에. 내 속을 다 털어놓으려면 2박 3일을 새도 모자라죠. 나 사장, 가만히 있어봐.
난 어둠 속에 숨은
형님을 참으라면 참아야겠죠.
처형되었습니다.
언니, 나 분명히 말하는데 하늘이 지정나도 송아는 절대 며느리로 못 받아들여. 강호 하나만 잘 되기를 바라면서 인간 인생 헛살아왔는데 여기서 포기할 수 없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 우리 강모 JH그룹 회장으로 만들고 말 거라고 두고 봐.
누가 우리 송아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
이렇게 하자.
균형도 약점이다.
네가 시킨 대로 내가 다 할게.
토깽이 형 안녕.
우리 딸 한 번만 봐줘.
언니, 이러지 마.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내가 살아보니까 사랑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랑 다 사라지는 게 아니더라고. 사랑하는 인연 따로 있고 살 죽으면서 사는 인연이 다 따로 있더라고. 나도 그렇게 살아왔고.
아, 유튜브도 해. 크, 아프다.
여보세요?
안 아프다.
어, 왜?
헛!
저녁 때 스톤백화점으로 나와.
크, 할 뻔.
아, 나오라면 나오란 말이야. 아, 중요한 게 할 얘기가 있어.
내 유튜브도 해.
엄마애가 말이야.
유튜브도 한다고. 급 강시부.
회장님은 왜 그래?
때려봐, 때려봐, 야스. 우쭈쭈.
아버님이야.
아, 근데 처음에 이게 잘 안 되네.
부회장님은 왜?
내가 본 사람 중에 가장 잘생긴.
크,
자세히 좀 말해봐. 부회장님들 어쨌길래 그래?
크, 안 된다. 크.
진송아가 안 되는 거 없어지지 못하고 송아가 새빵 사는 치킨집 다 부셔버리고.
무빙, 무빙, 안 돼. 너무 넓어.
부정하지 마.
뭐?
<clears throat> 아니, 목소리가 작은 거야.
치킨집을 부신다는 게 사실이야? 아직 엉뚱한 줄 알고 교회를 들었어.
목소리를 좀 작게 했어.
아, 나중에 얘기하자.
마이크 생각보다 큰데.
처형되었습니다.
30까지 다시 높여놔야 돼. 아, 좀 이따 하자. 하하하하하. 뿅. 완벽한 CS. 크. 잠깐 마이크 소리 좀 키우자.
지금 장사 안 해요. 이따가 오세요.
주인 같은 소리 하지 마.
장사 안 한다니까요.
아, 옆에 드라마 소리가.
무슨 일인데 그래요?
제발 좀만 더. 크.
지금 장사 안 해요. 이따가 오세요.
이분. 아니, 나는 아빠가 봐. 아야! 깜짝아. 스킬 다 빼는데 오네. 크크. 덤벼, 임마. 아, 내가 궁부터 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부터 하려 했는데. 하이퍼 무빙. 어디서 예상살살 날리고 있어, 이 새끼. 야, 덤벼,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무서워. 나 아직 궁을 못 찍었, 이제 궁 찍었네. 안 무서워, 이 자식아. 네가 무서우냐? 하. 난 안 무서워. 기력 100 채우고, 채우니까 기력 200 채우고.
맑고 생생하며 상쾌한 바람이 하필 그날인 하필 그날이라도 문제없죠.
간질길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하는
흡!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냥 마이보라.
마이라니.
내가 그린 가그린은 스스로 가그린이고,
이럴 순 없다고.
내가 그린 가그린은 알콜 제로 가그린이고
내가 그린 가그린은 치석케어 가그린이다.
충치부터 치석, 잇몸까지.
마이라니.
당신에게 딱 맞춘 뉴 가그린.
요즘 애들 성드립이 너무 있지. 못됐어, 애들이. 애들이 못됐어. 왜 이렇게 못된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야스오가 쓸 줄 아네. 몰랑 먼저 가는 거 보면.
괜찮으세요?
크, 아프다. 아니, 두 명이서 날 때려. 나쁜 놈들.
천만에요.
두 명이서 날 때려, 감히? 크. 아니, 두 명이서 때리냐. 두 명이서 날 양학하고 있어. 못된 것들.
병원에 가야 하는 거 아니야?
이글이글.
그 정도는 아니에요. 내일 일어나 보고 아프면 그때
무빙. 나의 엄청난 무빙 실력으로 무빙해준다. 멋지다, 멋져.
이게 무슨 일이에요? 가게가 왜 저렇게 됐어요?
인갱 조심,
엄마 괜찮아요? 나는 괜찮은데 강모가 나 대신 어깨를 다쳤어.
끄기. 안 돼. 망했다. 베인은 내가 똥 쌀 땐 똥 싸고 잘할 땐 잘하고.
어떡하다가요? 남자들이 휘두르는 강목에 맞았어.
죽여버릴 거야.
네? 오빠.
아군이 당했습니다.
걱정 마. 미쳤어.
두 명이서 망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당장이라도 병원에 가요. 강목에 맞았다면서요. 겨우 파스 갖고 되겠어요?
두 명이서 다 구라니까 진짜 못 이기겠네.
이게 뭐야? 누가 이렇게 한 거야?
나 괜찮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급, 이건 나 달고 오면, 누구 오면 그냥 그게. 급! 갑자기 나갔어.
가게 집기는 모두 부셔버렸다고 합니다. 당분간은 영업은 어려울 것 같아요.
크!
아군이
일은
빰.
당했습니다.
빈틈없이 잘 처리했겠지?
빰바라바밤.
적 더블 킬.
빰밤바밤.
나가봐.
이 정도면 진송아가 우리 집안에 발을 넣까지 갔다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 절대 진송아를 형님으로 받아들일 수 없어요. 아버님, 꼭 막아주십시오.
오늘 일은 내가 지시한 게 아니고 네가 알아서 움직일 거다. 알아듣겠냐?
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난 어둠 속에 숨은 거미.
날 건드리지 마라. 조용히 살자꾸나.
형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오셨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다. 이냐, 이자. 어이씨.
왜 저렇게 쳐다봐?
형한테 또 무슨 잘못을 한 거야?
그런 거 없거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당신이 날 무시하니까 식구들이 날 우습게 보는 거 아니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천만에.
그, 딸피.
강 실장을 우습게 만드는 건 본인 스스로 한 걸 알아야죠. 적어도 우리 집 사는 동안 자기 할 도리는 다 알아도. 그게 언제까지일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어쩔 수 없이 까면 있겠네.
진실은 어둠 속에 있지.
안돼, 나의 미드를 애들이 내 CS 먹고 있어.
형 왜? 어디 불편해? 아, 어디 다쳤어?
내 맛있는 CS가.
아, 어쩌다 와. 좀 봐봐. 걱정할 정도는 아니고. 혹시 또 강 실장 때문이야? 치킨집을 엉망으로 만들어놨어. 자기 이모가 생긴 집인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안 묶음.
참, 그걸 갖다 다친 거야?
레드픽 읍슴.
하마터면 이사님이 다칠 뻔하셨어.
요우무 좀 이따 갈 거고.
자기 씨가 송화를 미워하는 건 알겠는데 네가 그래도 정도가 심해.
나는 쟤들을 내가 알아서 템을 뽑는 게 있어. 난 사람들이 가는 그 흔한 템이 아니야.
이렇게까지 한 게 분명히 다른 이유가 있겠지.
크, 나만 때리네.
나와 형이랑 관계가 있을 거야.
이 못된 것들.
저기 윤 실장, 지은 죄가 없다면 이렇게까지 진송아 씨를 밀어내려고 하겠어요.
날 노리고 있어.
그래도 형도 우리 친구예요.
근데 내가 원래 좀 약간 순삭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강 시장 우리한테 뭔가 큰 벽이 생긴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순삭 고양이 애들이야.
그래, 먼저 하라고.
안 될 것 같지?
Double kill.
콩사포야, 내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Triple kill.
아, 궁 썼는데. 궁 썼는데. 아, 저기요, 저기요. 아니, 미니언은 나 줘야 될 거 아니야. 못 먹는 거 참. 아니, 미니언은 난 달라고, 임마. 남의 라인에서 미니언을 다 먹고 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양심 없어. 라인이야, 집에 하는 거야. 아니, 옆에 아빠 있어서 그래, 임마.
사장님을 불러냈다고요?
아,
나갔더니 사람 시켜가지고 돈 못 팔아 띠꺼리 던져주고서 그냥 코딱지도 안 보이더라.
좀 시끄럽게 안 해.
백화점이니 식당이니 이리저리
마이크 소리를 켰잖아, 지금. <clears throat> 마이크 소리를 켜도 내가 계속 말하는 게 아니라서 어차피 그때마다 내 마이크를 통해서 이게 소리가 들려. 이래서 내 컴퓨터가 거실에 있으면 안 돼. 나 홀로 쓰는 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어시도 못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어시가 중요한 게 아니군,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어시가 중요한 게 아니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시가 중요한 게 아니었어. 어시가 중요한 게 아니었어.
나 너무 무서웠어. 아이고, 형님은 무사한 게 우리를 도와주는 거예요.
킵!
형님이라도 다치지 않은 게 천만다행이지. 그나마 하늘이 좋은 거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 그나저나 어떤 못된 놈들이 이런지 모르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사장님이 어머니 사돈분이잖아요.
Double kill.
아, 우리 잘못한 게 없는데.
아유, 그러게나 말이요. 나는.